안녕하세요, JapHakDaSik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요, 마블 라이벌즈 시즌2 많이 기대하고 계시죠? 그래서 오늘은 마블 라이벌즈 시즌2 업데이트가 되기 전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빠르게 밸런스 패치를 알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테스트 서버에서 그리고 공식적으로 알려진 밸런스 패치에 대해서 이번 시즌2에 대한 밸런스 패치에 대한 내용을 간결하게 요약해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만들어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밸런스 포지션은 vanguard 포지션입니다. 그 첫 번째 주자는 캡틴 아메리카인데요. 캡틴 아메리카는 생존 능력의 전반적인 nerf를 받았습니다. 기본 생명력이 670에서 650으로 감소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궁극기인 살아있는 전설의 보호막이 400에서 350으로 감소합니다. 1.5 시즌 마구 날뛰던 캡틴에게서 생존성을 조금 깎은 느낌이네요. 다음은 닥터 스트레인지입니다. 시즌 오픈 때부터 항상 천상계 tier를 유지하던 닥터 스트레인지가 조금 더 nerf를 받은 느낌입니다. 평타 공격의 대낙의 단검 피해가 투사체 개당 18에서 16으로 감소합니다. 그리고 암흑 마법의 피해에 대한 광기의 소용돌이로 전환 비율이 1.3에서 1.2로 감소합니다. 조금 더 화력이 말랑해진 닥터 스트레인지를 볼 수 있겠네요. 다음 캐릭터는 헐크입니다. 헐크는 이번에 buff를 받은 느낌인데요. 기본 이동 속도가 600에서 650으로 증가합니다. shift 스킬인 불멸의 수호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12초에서 10초로 감소합니다. 슈퍼점프의 최소 충전 시간이 0.7초에서 0.5초로 감소합니다. 기동력과 방어력 측면에서 buff를 받은 헐크라 많이들 사용하실 듯해요. 다음은 매그니토입니다. 매그니토는 약간의 nerf를 받았는데요. 매그니토의 궁극기의 에너지 비용이 3100에서 3400으로 증가합니다. 이제 방어 용도로 쓰는 매그니토의 궁극기가 더욱 쓰기 어려워지게 바뀌었다네요. 다음은 정말 아픈 손가락 페니파커입니다. 페니파커는 생존 능력과 전투 능력을 buff했다고 하는데요. 이제 페니파커의 일반 공격에 치명타를 가할 수 있도록 변경된다고 합니다. 또한 평타 발사 중 이동속도 감소 효과가 40%에서 20%로 감소합니다. 그리고 기본 생명력 또한 650에서 750으로 증가한다고 합니다. 진짜 많이 buff받는 페니파커일지도 모르겠네요. 다음은 신규 캐릭터였던 싱이 nerf를 받습니다. 이 스킬 도약 buff 스킬에 아군에게 주는 피해 감소 효과가 30%에서 25%로 감소합니다. 이로써 싱의 강력함에 제동이 걸리겠네요. 마지막 vanguard 포지션 밸런스 조절 캐릭터는 토르입니다. 기본 생명력이 525에서 600으로 증가합니다. 기본 이동 속도가 600에서 650으로 증가하여 조금 더 기동성과 안정성을 buff해준 느낌이네요. 토르 이 정도면 굉장히 강력해지는 거 아닐까요? 다음은 duelist 포지션 밸런스 조절입니다. 첫 주자는 아픈 손가락 블랙 위도우입니다. 블랙 위도우의 엣지 댄서의 두 번째 발차기 이후 플라즈마 버스트 궁극기를 사용한 후 바로 사격할 수 있는 새로운 효과를 추가했다고는 하는데 이게 buff일지 nerf일지 모르겠어요. 중요한 건 그게 아닌 것 같은데. 다음 캐릭터는 세 번째 아픈 손가락 호크아이입니다. 호크아이는 활을 충전하는 동안의 감속 효과가 30%에서 20%로 감소합니다. 그리고 이 스킬인 극초음속 화살의 두 가지 피해가 모두 50에서 55로 증가합니다. 헌터의 시야 궁극기의 에너지 비용이 3700에서 3100으로 감소하고 활 당기기 속도 증가 속도가 1.35배에서 1.5배로 증가합니다. 호크아이가 꽤 buff를 받는 모습이네요.
다음 캐릭터는 헬라입니다. 헬라의 shift 스킬인 별의 무리 재사용 대기시간이 12초에서 15초로 증가하여 기동성에 대한 nerf를 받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우클릭 스킬 피어싱 나이트의 마법 필드 피해가 30에서 35로 증가하고 이 스킬인 영혼 흡수가 재사용 대기시간이 12초에서 10초로 감소합니다. 공격력은 buff를 받은 느낌인데 기동성에서 약간 nerf를 받는 헬라네요. 다음은 신규 캐릭터였던 휴먼토치입니다. 휴먼토치는 일반 공격의 공격 강역이 0.6초에서 0.5초로 감소합니다. 그리고 일반 공격의 투사체 발사 타이밍이 빨라졌다고 하네요. F스킬인 불타는 유성의 재사용 대기시간이 12초에서 15초로 증가하게 되었지만 새로운 효과가 추가되어 F를 사용했을 때 즉시 75의 추가 체력을 얻게 되며 3초 후에는 초당 30의 비율로 감소하는 체력 기반 shield를 얻게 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많이들 좋아하시는 아이언맨입니다. 아이언맨의 hitbox 크기가 약간 감소한다고 합니다. 이제 아이언맨 맞추기가 더 어려워진 느낌이네요. 그리고 새로운 기능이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Overdrive 또는 감마 overdrive를 활성화하면 초당 30의 비율로 감소하기 시작하는 보너스 체력백을 얻게 된다고 하네요. 이러면 아이언맨 꽤 많은 buff 아닐까 싶습니다. 다음은 아이언피스트입니다. 이번 아이언피스트는 뱅가드를 상대로 전투 효율을 buff하였고 기동성 또한 상향되었으며 초반에는 살짝 생존력이 약하게 만든 컨셉이라고 하는데요. 명상을 통한 보너스 최대 체력이 150에서 100으로 감소하지만 체력 감소율이 초당 25에서 초당 15로 감소합니다. 궁극기 이후의 고정 피해가 10에서 9로 감소하지만 타격당 적의 최대 체력 비례 피해가 1.7%에서 2.1%로 증가합니다. Shift 쿨룬 킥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12초에서 10초로 감소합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뱅가드 킬러 컨셉으로 나온 느낌이긴 하네요. 다음은 진짜 아픈 손가락 미스터 판타스틱입니다. 기본 생명력이 350에서 375로 증가하며 기본 공격의 데미지가 60에서 65로 증가, 팽창 상태에서는 75에서 80으로 증가합니다. 유연한 신체의 신규 효과로는 이제 범위 내의 적들이 35%의 둔화 효과를 얻습니다. 유연한 신체의 대기 시간이 10초에서 8초로 감소합니다. passive 능력인 탄성 강도로 얻는 탄력성이 30에서 20으로 감소하고 일반 공격으로 얻는 탄력성이 5에서 8로 증가합니다. 팽창 상태가 되면 자신에게 제공되는 보너스 체력이 450에서 400으로 감소했습니다. 새로운 기능으로 미스터 판타스틱이 궁극기를 사용하면 즉시 팽창 상태에 들어갔을 때 얻는 체력과 동일한 보너스 체력을 얻게 되게 변경되었습니다. 진짜 buff를 많이 받은 미스터 판타스틱인데 이번 시즌 기대해봐야겠네요. 다음은 nerf 너무 맞아서 환자가 되었던 문나이트입니다. 이번에 문나이트는 꽤나 buff를 받은 캐릭터인데요. 일반 공격의 다트의 투사체 속도가 초당 120에서 초당 150으로 증가합니다. 우클릭의 달의 검의 신규 효과가 추가되어 적중하는 적 하나당 체력이 25씩 증가하여 최대 100까지 증가합니다. 보너스 체력 받은 이후 3초 이후에 초당 20의 비율로 감소합니다. 문나이트의 훅 당기기가 시작 시간에서 0.4초에서 0.1초로 빨라집니다.
콘슈의 주먹 궁극기 지속시간이 3.5초에서 4.5초로 증가하였고 시전 중에 생성되는 발톱의 수가 14개에서 18개로 증가합니다. 또한 발톱의 낙하 속도가 상향되었으며 마법 필드의 피해 감소의 메커니즘이 새로 추가되었습니다. 중심부에서 1.5m 떨어진 거리에서 시작하여 5m의 거리에서 최대 70%의 감소량이 적용됩니다. 뭔가 많이 버프받은 느낌인데 생존성은 확실히 좋아진 것 같네요. 다음은 스칼렛 위치입니다. 이번에 스칼렛 위치의 변경점이 굉장히 많은데요. 일반 공격의 퍼센트 데미지를 삭제하고 고정 데미지를 초당 60에서 초당 80으로 증가시켰습니다. 우클릭 크토니안 폭발의 투사체 피해가 35에서 40으로 변경되었고 스킬 필드의 피해가 35에서 40으로 증가합니다. 시프트 스킬 신비한 투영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8초에서 10초로 증가하였고 상태 지속 시간이 2초에서 1.5초로 감소합니다. 궁극기 현실 삭제 감속 효과가 즉시 시작되는 대신 1.5초에서 시작하도록 재작업하여 3.5초에 걸쳐 35%의 둔화 효과로 선형 증가합니다. 궁극기의 감속 효과 디버프를 바로 시전할 수 있다는 점으로 인해 빠르게 도망치는 게 쉽지 않게 변경되었고 생존성은 줄인 대신에 뒷라인 파괴에 좀 더 힘을 준 느낌이네요. 다음은 스타로드입니다. 이 스킬인 블라스터 집중 포화의 피해가 초당 80에서 75로 감소하였고 4m에서 시작하여 8m에서 최대 80% 감소하는 새로운 피해 감소의 메커니즘을 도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스타로드가 시즌 막바지에 엄청 많이들 사용했었는데 이제는 좀 사그라드는 분위기겠네요. 다음은 윈터솔저입니다. 윈터솔저는 뱅가드에 대한 강력한 버키의 능력을 감소시키고 궁극기의 오차 범위를 줄였다고 하네요. 생체 공학 갈고리의 재사용 대기 시간을 8초에서 12초로 증가하였습니다. 궁극기의 경우 기본 피해가 100에서 80으로 감소하였으며 임계값이 최대 생명력의 20%에서 15%로 감소하였습니다. 윈터솔저가 많이 너프를 받는 느낌이네요. 다음은 울버린입니다. 일반 공격인 흉폭한 발톱으로 획득하는 분노가 7에서 10으로 증가하였고 광폭화 상태에서의 광폭한 발톱의 공격으로 획득하는 분노가 7에서 5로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야성의 도약으로 획득하는 분노가 20에서 10으로 감소하였고 패시브의 흉폭한 광란으로 획득하는 분노가 20에서 15로 감소합니다. 하지만 피해를 입었을 때 얻는 분노가 3에서 5로 증가하였습니다. 궁극기의 최후의 저항의 경우 충돌 후 적이 쓰러지는 시간이 1초에서 0.75초로 감소합니다. 이건 써봐야지 알 수 있겠네요. 다음은 전략가 포지션 밸런스 패치입니다. 첫 번째로는 아담 워록인데요. 아담 워록의 영혼의 결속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30초에서 40초로 증가합니다. 궁극기는 이제 고정된 100의 생명력 대신 아군의 최대 생명력의 30%를 회복시키는 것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좋은지 나쁜지는 잘 모르겠네요. 다음은 클락앤 대거입니다. 클락앤 대거는 궁극기를 활성한 후 처음 새 치유 지역의 지속시간이 더 이상 별도로 계산되지 않게 변경되었습니다. 대신 마지막 치유 구역의 지속시간이 끝날 때까지 활성된 상태를 유지하며 이 시전이 끝나면 모두 함께 제거되는 방식으로 변경된다고 합니다. 이것 또한 판단하기 애매한 부분이네요.
다음은 인비저블 우먼입니다. 수잔 스톰의 수호자 방패의 보호막 값이 300에서 250으로 감소한다고 합니다. 이건 크게 너프당한 게 아닐까 싶은데요. 다음은 로키입니다. 로키는 재생의 영역 재사용 대기 시간이 25초에서 30초로 증가하였습니다. 이렇게 되면 로키가 참 고르기가 힘든 픽이 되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이 스킬이 핵심이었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다음은 멘티스입니다. 멘티스는 기본 생명력이 275에서 250으로 감소합니다. 우클릭 스킬인 치유의 꽃과 이 스킬인 아군의 영감의 효과는 최대 16초까지 중첩될 수 있도록 변경한다고 하네요. 자신의 안정성은 낮추는 대신 아군에게 주는 효과는 버프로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혐오를 당하고 있는 로켓 라쿤입니다. 로켓의 회복 구체의 치유 범위가 초당 70의 생명력에서 50의 생명력으로 감소하지만 적중당한 아군의 생명력을 55 회복하는 새로운 효과가 추가됩니다. 쉽게 말해 정타로 에임을 맞춰서 회복을 해야 강력한 회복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인 것 같네요. 거기에 투사체의 속도 감소량이 초당 4.5m에서 7m로 증가했습니다. 거기에 제트팩 대쉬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6초에서 10초로 증가하였습니다. 대시의 거리를 10m에서 8m로 줄였다고 합니다. 이로써 라쿤의 높은 생존력이 많이 너프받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궁극기의 피해 증가량이 40%에서 25%로 감소하였습니다. 대신 새로운 효과가 추가되었다네요. 궁극기 지속되는 동안 연결된 아군은 초당 100의 추가 체력을 획득하며 최대 150까지 증가하게 되고 궁극기 시전 이후 보너스 체력은 1초 후에 초당 75씩 감소하기 시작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로켓 라쿤의 궁극기 에너지 비용이 3700에서 4000으로 증가한다고 하네요. 버프보단 너프를 더 받은 것 같은 건 기분 탓이겠죠?
자, 오늘은 새로운 밸런스 패치를 보면서 어떤 내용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업데이트를 맞이하게 될지 알아보는 그런 영상을 찍어봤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마블 라이벌즈 지금 밸런스 패치가 한창 진행 중인 것 같습니다. 매달 업데이트를 하는 만큼 또 밸런스 패치는 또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보시고 밸런스 패치를 좀 더 이해를 하신 다음에 시즌2를 시작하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분명 누락되거나 잘못된 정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는 너그럽게 용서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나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발음이 좀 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AI의 기술을 빌려서 만들다 보니까 이질감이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너그럽게 양해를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그래서 요번에 시즌2를 재밌게 즐겨보시고 요번에 또 같이 한번 마블 라이벌즈를 재밌게 즐겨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JapHakDaSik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재밌겠다 라이벌즈.